MC 김성주, 이건 사람이 아니다. 김용빈, 베일에 싸인 연습실 초현실적 연주. 그날 밤, 신계의 문이 열렸나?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연습실서 포착된 쇼팽 녹턴 영혼의 연주. MC 김성주, 경악 너머 전율 인간의 재능 넘어선 신의 선물. 피아노, 기타, 드럼, 악기 마스터 넘어선 음악 그 자체. 장르 초월, 형식 파괴 another level 올라운더 뮤지션 탄생 예고. 어린 시절 불가사의한 계약설, 전생의 음악의 신. 베일에 싸인 천재 음악가 김용빈 둘러싼 미스터리 증폭. 음악계 판도 뒤흔들 핵폭탄 급 재능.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의 음악적 상상력을 완전히 뒤엎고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가수라는 틀 자체를 산산이 조각낼지도 모르는 경이로운 이야기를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감미로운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녹이며 트로트 황태자라는 칭호마저 부족하게 느껴지는 가수 김용빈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의 이름을 들으면 구성진 트로트 가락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그의 트로트 실력은 이미 정평이 나 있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의 또 다른 음악적 차원입니다. 과연 그의 천재적인 음악성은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놀라운 비밀 속으로 함께 깊숙이 빠져보시죠. 모든 충격과 경유의 시작은 예상치 못한 장소, 극히 평범한 순간에 불현듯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연습생들의 땀과 열정, 그리고 간절한 꿈이 뒤섞인 트로트 선율이 익숙하게 울려 퍼지던 어느 평범한 연습실. 그곳에서 김용빈은 다가오는 중요한 경연 무대를 위해 동료들과 함께 밤낮 없이 연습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연습실의 익숙한 공기를 순식간에 갈라놓으며 지금까지 그 누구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전혀 다른 차원의 선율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피아노의 시성, 시성, 이라 불리는 프레데리크 쇼팽의 녹턴, 그 섬세하고도 애절하며 깊이를 알 수 없는 슬픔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클래식 피아노곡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흘러나오는 완벽한 피아노 선율에 단순한 배경음악이거나 혹은 다른 연습생의 취미 연주 정도로 생각했던 스태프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연주는 더욱 깊어지고 마치 수십 년 동안 쇼팽의 음악만을 연구해온 숙련된 거장이 영혼을 불어넣듯 한음 한음이 살아 숨쉬며 연습실 공간 전체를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난기 넘치던 스태프들의 가벼운 수군거림은 점차 숨막히는 듯한 놀라움과 경외감으로 바뀌어갔습니다. 모두의 시선은 마치 강력한 자력에 이끌리듯 피아노가 놓인 연습실 구석으로 향했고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네, 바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앉아 있었습니다. 악보 한 장 없이 마치 오랜 시간 쇼팽의 음악과 혼연일체가 되어온 듯 그의 손가락은 건반 위를 자유자재로 유영하며 완벽에 가까운 쇼팽 녹턴 연주를 선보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순간 강렬한 전류에 감전된 듯한 충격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이렇게 고난도의 클래식 피아노곡을 이토록 깊은 감정으로 완벽하게 연주해내다니 서로의 얼굴에는 경악과 혼란, 그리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만이 가득했습니다. 건반 위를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자유롭게 춤추는 그의 손가락은 때로는 격렬한 폭풍우처럼 강렬하게, 때로는 새벽녘 이슬처럼 섬세하고 부드럽게 음악적 감성을 표현해냈습니다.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피아노라는 하나의 악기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안에 잠재된 음악적 재능은 마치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우주와 같았습니다. 과거 몇몇 비공식적인 방송 영상이나 그의 음악적 재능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지인들의 충격적인 증언에 따르면 그는 기타와 드럼마저 프로 연주자를 능가하는 놀라운 실력으로 자유자재로 다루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그의 손이 닿는 순간 평범한 악기들이 순식간에 영혼을 담은 아름다운 음악을 쏟아내는 마법의 도구로 변하는 듯했습니다. 한 번은 즉흥적으로 기타를 집어들고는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리는 현란한 코드 진행과 함께 깊은 슬픔과 애절함이 녹아든 블루스 넘버를 완벽하게 연주하여 주변 사람들을 숙연하게 만들었다는 믿기 힘든 일화도 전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악보 없이도 수많은 곡을 즉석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편곡하고 재해석하는 그의 놀라운 능력은 이미 트로트 업계에서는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김용빈의 몸속에는 대체 몇 명의 음악의 신이 살고 있는 거냐 라며 혀를 내두르는가 하면 또 다른 이는 어린 시절 그의 비범한 음악적 재능을 얻기 위해 불가사의한 존재와 영혼을 담보로 한 비밀스러운 계약이라도 맺은 게 아니냐 라는 황당무계하지만 어쩐지 모르게 설득력 있는 상상까지 펼칠 정도입니다. 물론 이러한 다소 황당한 이야기들은 그의 상상을 초월하는 비범한 재능에 대한 대중의 놀라움과 경외감이 만들어낸 일종의 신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음악적 재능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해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 그야말로 넘사벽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에게 기대하는 통상적인 이미지는 구성지고 맛깔나는 가창력과 노련한 무대 장악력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이러한 낡은 틀을 너무나도 가볍게 부수고 장르와 형식이라는 엄격한 경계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진정한 음악 혁명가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트로트를 위한 단순한 피아노 반주를 넘어 클래식, 재즈, 발라드, 록 등 다양한 장르의 악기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각 장르의 고유한 특징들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 안으로 완벽하게 통합해내는 another level의 올라운더 뮤지션이라는 표현이 그에게는 그 어떤 찬사보다 더 잘 어울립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경이로운 재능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체계적인 정규 음악 교육을 받은 것일까? 아니면 남들이 모르는 숨겨진 과거, 예를 들어 해외 유학이라도 다녀온 것일까? 그의 놀라운 재능의 근원에 대한 수많은 추측과 궁금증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지만 정작 김용빈 본인은 이러한 뜨거운 관심에 대해 그저 겸손한 미소로 답할 뿐입니다. 어릴 때부터 신기하게도 악기를 처음 만져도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특별히 학원을 다니거나 전문적인 레슨을 받은 기억은 없어요. 그냥 음악이 너무 좋아서 혼자 이것저것 만져보고 귀로 듣고 따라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의 너무나도 담담한 대답은 오히려 듣는 이들을 더욱 깊은 미스터리 속으로 빠뜨립니다. 만약 그의 말이 모두 진실이라면 그는 단순한 노력형 천재를 넘어선 그야말로 신이 점지한 타고난 음악 천재 혹은 음악 그 자체라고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많은 이들은 여전히 김용빈, 분명 전생에 음악의 신이었거나 어린 시절 불가사의한 존재와 영혼을 담보로 한 음악적 재능 계약이라도 맺은 게 틀림없어 라며 농담 섞인 진담을 던지곤 합니다. 그의 상상을 초월하는 천재성 앞에서는 그 어떤 초현실적인 가설조차 어쩐지 모르게 설득력을 얻는 듯합니다. 김용빈의 이러한 놀라운 재능은 이미 방송가에서도 공공연한 비밀처럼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MC 김성주 씨는 여러 차례 그의 천재적인 음악성을 직접 목격하고는 이건 정말 사람이 아니다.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신이 내린 재능이다. 라며 혀를 내두르다 못해 전율까지 느꼈다고 합니다. 한 번은 김성주 씨가 그의 연습실을 깜짝 방문하여 즉석 인터뷰를 시도했는데 그 자리에서 또 한 번 그의 예측 불가능한 다재다능함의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김성주 씨는 당시를 회상하며 혹시 어린 시절 남모를 깊은 상처가 있어서 혹은 말 못할 엄청난 고통이 있어서 이렇게 심금을 울리는 깊은 음악을 하는 건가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볼 정도였다고 하죠. 그만큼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뛰어난 기교를 넘어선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깊은 감성과 짙은 스토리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그저 잔잔하고 따뜻한 미소와 함께 이렇게 겸손하게 답했다고 합니다. 저는 단지 제 안에 있는 다양한 감정들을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표현하는 것뿐이에요. 피아노, 기타, 드럼 등 다양한 악기들은 그 감정들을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표현하기 위한 저에게 주어진 소중한 도구들이 되어 주었을 뿐이고요. 이 얼마나 겸손하고도 담담한 대답입니까? 하지만 이러한 그의 초연한 태도는 오히려 그의 음악 세계에 대한 궁금증과 신비감을 더욱 증폭시키는 강력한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판도를 완전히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구성진 트로트곡을 맛깔나게 부르는 평범한 가수를 넘어 때로는 섬세한 피아노 선율에 자신의 깊은 감정을 실어 노래하고 때로는 일렉 기타를 거침없이 연주하며 강렬하고 파워풀한 사운드를 선사하며 또 다른 무대에서는 드럼스틱을 자유자재로 휘두르며 리드미컬하고 다이내믹한 연주를 선보이는 등 마치 무대 위에 강림한 음악의 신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놀라운 음악적 향연들을 현실로 펼쳐냅니다. 이문세의 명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피아노 연주와 함께 자신만의 독특하고 감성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 불렀던 어느 특별한 공연은 이미 그의 팬들 사이에서는 전설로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애절함, 클래식의 우아함, 발라드의 감미로움, 그리고 재즈의 자유로운 즉흥성이 한데 절묘하게 어우러진 듯한 그의 음악은 더 이상 장르라는 낡고 좁은 틀 안에 가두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오랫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하며 온몸을 휘감는 황홀경과 마치 영혼을 꿰뚫는 듯한 깊은 감동을 동시에 경험했다고 하니 그의 음악이 가진 놀라운 흡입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트로트계의 모차르트, 장르 파괴자, 신개념 올라운더 뮤지션 등 그를 따라다니는 다양한 찬사들은 결코 과장이 아닌 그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최고의 찬사일 것입니다. 어쩌면 김용빈은 과거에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깊은 상처나 드라마틱한 사건을 겪었고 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을 음악이라는 예술로 승화시키면서 지금과 같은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독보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하게 된 것은 아닐까요? 그의 무대를 지켜볼 때 느껴지는 묘한 슬픔과 강렬한 열정, 그리고 장르의 엄격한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음악적 자유로움은 평범한 성장 배경에서는 쉽게 나올 수 없는 특별한 아우라를 풍긴다는 것이 많은 팬들과 주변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물론 정작 본인은 이러한 주변의 뜨거운 추측에 대해 그 어떤 긍정이나 부정도 하지 않으며 오직 묵묵히 자신의 음악의 길을 걸어갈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를 더욱 신비롭고 예측 불가능하며 그래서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드는 가장 큰 이유일 것입니다. 만약 그가 트로트라는 이미 익숙한 영역에 안주하지 않고 클래식 피아니스트로서 본격적인 데뷔를 선언하거나 뛰어난 실력파 뮤지션들과 혁신적인 밴드를 결성하여 지금껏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을 선보인다면 어떨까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세계적인 명성의 오케스트라와의 협연자 명단에서 그의 빛나는 이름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혹은 해외의 저명한 프로듀서가 그의 무한한 음악적 잠재력을 알아보고 함께 전 세계 음악 시장을 뒤흔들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자며 손을 내밀 수도 있겠죠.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앞에 펼쳐진 음악적 가능성이 그야말로 무한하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결국 김용빈이라는 존재는 우리가 오랫동안 익숙하게 알고 있던 트로트 가수라는 낡고 좁은 정의를 완전히 새롭게 쓰고 있는 살아있는 음악 혁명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품고 더 넓은 음악의 바다로 거침없이 나아가고 그의 손끝에서 펼쳐지는 피아노 연주는 듣는 이의 영혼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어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숨겨진 감정들을 섬세하게 깨우는 마법을 부립니다. 여기에 기타, 드럼 등 또 다른 악기를 그의 손에 쥐어줄 때마다 그는 완전히 새로운 매력적인 페르소나를 선보이며 매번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감탄을 선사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미 이 미스터리한 천재 아티스트, 도대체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모습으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할까 라는 기대와 설렘의 뜨거운 반응들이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으며 그의 숨겨진 과거사나 불가사의한 재능의 근원에 대한 온갖 흥미로운 추측들이 난무하는 것 또한 그가 얼마나 예측 불가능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인지를 여실히 증명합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스스로 자극적인 이슈나 신변잡기적인 폭로를 내세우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음악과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실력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위엄이 아닐까요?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엿본 김용빈이라는 놀라운 아티스트의 이야기는 어쩌면 그의 음악적 여정의 아직 작은 서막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의 음악적 가능성은 무한하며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반전과 깊은 감동으로 우리를 찾아올지 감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의 다음 무대에서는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생소한 악기나 전혀 예상치 못한 파격적인 장르를 들고 나와 또 한 번 대한민국 음악계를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을 발칵 뒤흔들지도 모릅니다. 인간계를 초월한 재능이라는 찬사는 결코 과장이 아닐 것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미스터리한 아티스트의 앞으로의 놀라운 행보가 궁금해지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놀라운 이야기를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들과도 널리 공유하여 더 많은 분들이 그의 매력적인 음악 세계에 빠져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김용빈 씨의 숨겨진 이야기와 예측 불가능한 다채로운 음악 활동 소식을 가장 빠르게 여러분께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많은 관심과 뜨거운 사랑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김용빈의 가장 큰 매력 혹은 그에게 듣고 싶은 음악 스타일에 대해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